못 맞췄지롱.
어 씨발. <laughs> 그만 들어야겠다.
어, 나 꼈어. 야,
적당히 해, 적당히.
나 겨드랑이 꼈어.
에키드나의 겨드랑이? 잠깐만.
취향이야?
아 씨발. 가입. <laughs> 어?
What?
어? 어, 미안하다. 어? 아! 뭔 패턴이야 이건?
파편이 한 번에 두 개?
재료상자가 두 개.
얼린 얘기하는 거.
어, 편리.
재료상자 두 개. 아니 요즘 재료상자 확률 진짜 높아진 것 같지 않아요?
새벽아 나한테 죽여도 합법이지.
왜?
어우, 영롱해.
오.
딴, 따라단, 따라단, 딴, 공짜, 씨발! 한 번 더! 자, 진짜 씨발!
저 먼저 가볼게요. 네, 저 먼저 가보겠습니다. 예, 저
너 씨발, 너 이 새끼 일로 와, 개가년아, 야.
저는 아무 말도 안 했어요.
좋은 하루
제가 그랬어요.
야, 야, 화다녀, 이 개가년, 야.
보내시고요. <laughs> 대학이 형 보고 있어? 내가 또 골드값 고쳤어 형.
뭐.
이 끄나풀이었어, 씨발.
<laughs> 품질 공짜 딸깍쇼. 아니 나 도화가 품질 왜 이렇게 좋냐 무기. 씨발 98이네.
광클쇼.
광클쇼.
배성의 마이크 좌클릭이 박살나고 있습니다.
1.56%면 사실 150개면 한 번 붙였다는 얘기 아니야 이거?
한 번은 모르겠지.
진짜 한 번도 안 붙는 거.
실화냐 이거? 아니 확률상 한 번 붙어야 되잖아. 1.5%라며.
아니야, 채널 바꾸자.
아 늦었어. 물렸어 나 이미.
아, 찍었다.
어, 오, 아, 오,
98에 그게
아,
와.
고품 됐어. 진짜 한 번 붙여주네. 개씨.
옛날에 내 무기가
어?
오! 아, 이 나쁜
나쁜 0.15.
물렸습니다.
10과 5는 좀
0.15.
하는 의미가 있나?
아 뭐 있으니까 쓰긴 해야 되는데.
어?
어? 어?
어?
어, 씨발. 야, 너, 아, 야, 당장, 당장,
도화가다. 안 되겠다.
아니, 이게 붙어?
대성아, 아크 패시브 열자.
어, 저 새끼,
0, 0.15?
아, 씨발, 좆같아. 아.
죽여, 저 새끼.
야, 1퍼를 한 120번 실패하고
아,
하던 대왕.
0.1을 성공하는
좆같아, 씨발.
하던 대왕.
우리 디코방에 도화가 900짜리 3명 있네.
왜 폰백 떴어?
아, 좆같아, 씨발.
어, 붙인 놈도 족같고, 붙은 놈도.
0.1이 붙는 남자 그는 어땠어?
아, 네.
다 나가, 이씨.
Nope. Nope.